자, 유리함수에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언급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라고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있죠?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산술평균은 이런 얘기야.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인데 산술평균에 수학과 영어가 있는데 너 40 맞고 60 맞았어. 그때 평균 구해. 그러면 산술평균이라고 표현해요. 알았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다 쓸게요. 수학과 영어가 있는데 실제 얘는 40점 맞고 얘는 60점 맞았지만, 그치? 이해가요? 우리가 요 산술평균은 수학도 M점, 영어도 M 쳐먹었다 이런 얘기죠. 같은 점수로 깔아놓은 거죠. 이해가 안 가? 그게 뭐야? 산술기하평균이야. 뭔 개소리래, 그치? 좀 이따 얘기할게요. 기하평균은 뭐냐면 이런 얘기다. 가로 있지, 세로 있지. 이해가? 지금 가로가 10cm고 세로가 40cm야. 됐어요? 이해가요? 근데 뭐냐면요. 가로 세로가 똑같은 값 m, small m. 이해가요? 저게 뭐야? 평균이야. 여기도 봐봐. 40점, 60점 맞았지만, 그치? 똑같은 값으로 놨을 때 M점, N점 받았다고 볼 수 있지. 맞아요? 그게 산술평균이야. 근데 얘는 뭐냐면 가로 세로가 10과 40으로 다른 값이거든, 실제. 이해가요? 근데 그거를 무슨 값으로 보는 거야, 지금? 같은 값으로 취급했을 때. 맞아요? 똑같아야 돼. 뭐가 똑같아야 돼, 여기서는? 여기서 뭐가 똑같을까? 산술평균은 뭐가 똑같고 여기서 뭐가 똑같은 거야?
두 번째 건 곱한 값이 똑같고 위에 건 뺐을 때.
여기는 넓이가 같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기하평균이라고 그런 거야. 그럼 여기 왼쪽 넓이는 몇 나와? 실제 값은 10 곱하기 40에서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 넓이는 뭐야? 그게 다 똑같은 값 M, M으로 봤잖아.
네.
M 제곱해서 400 돼야 되겠죠. 그럼 요거 하나는 몇이 나와야 돼요? 20. 맞아요? 그러면 가로 있고 세로 있는데 원래는 10, 40이었는데 얘를 몇으로 본 거야? 20, 20 봐도 얘는 똑같다는 얘기. 그럼 요 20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기하평균이라고 그래. 이상하지? 틀리지? 확실히 틀려. 산술평균은 그래서 뭐가 일정할 때냐면 요거를 더한 값과 이거 더한 값이 서로 같아야지. 합이 같을 때야. 이해가? 기하는 곱이 같을 때. 이해가? 그럼 여기 봐봐.
변수 A, B, 이게 실제 값이야. 알았어요? A라는 사람은 A, B라는 사람은 B, C라는 사람은 small c를 받았어. 그렇지? 근데 그 평균은 산술 평균도 있고 그 평균은 기하 평균도 있다. 이런 얘기지. 이해가 안 가? 그럼 산술 평균의 의미는 뭐냐면 얘도 M3 처먹고 너도 M3, 너도 M 산술 평균 값이야. 맞아요? 그걸 너도 같아야 돼. 맞아 틀려요? 뭐가 같아야 돼? 합, 총합. 이해가? 무슨 소리야 그러면? 산술 평균은 산술 평균 요거 세 개의 합은 뭐가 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해가? 합이 같은 N값. 이해가요 안 가요? 그럼 기하 평균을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어떻게 표현해야 돼? M 기를 몇 번 곱하는 거야? 세 번 곱하니까 몇 제곱이라고 그래? 세제곱이라고 부르지. 이해가?
네.
그 곱한 값이 다 똑같아야 틀려야 돼?
A, B, C.
똑같아야지. 이해가? 저게 기하 평균이야. 요거를 기하 평균. 알았죠? 요거를 산술 평균. 이해가?
네.
맞잖아. 산술 평균 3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맞아?
네.
그럼 기하 평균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M 기는 어떻게 나온 거야? 세제곱해서 A, B, C 나와야 되니까 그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A, B, C 하면 이건 제곱근이죠.
네.
얘는 세제곱근이라서 여기다 small 3 이렇게 쓰는 거야. 알았죠? 새로운 기호야. 자, 여기 봐봐. 어떠한 수를 제곱해서 4가 되는 그러한 x값은 뭐라고 써요? 뿔마 루트 2 이렇게 씹으리거든요. 근데 평균에서는 음수 없어요. 알았죠? 에? 아, 뿔마 2, 예, 예. 뿔마 2라고 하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걸 뿔마 루트 4 이렇게 표현하잖아. 이해가요, 안 가요? 그때 원래 이거는 제곱근 4라고 부르지. 원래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2가 있는데 너무 많이 쓰니까 요거 생략한 거야. 알았어? 이해가? 그러니까 여기가 표시가 있다는 얘기지 분명히. 근데 2는 너무 많아서 생략했다고 편의상. 무슨 얘기인지 알죠? 됐어요? 어? 그러면 x를 세제곱해서 4가 되는 그런 x값 문제는 어떻게 약속한다? 몇 제곱근? 세제곱근 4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러면 x를 5제곱해서 5가 됐대요. 그럼 x값 구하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5 때리고 5제곱근 하면 요 값이 바로 그거야. 이해가요, 안 가요? 됐죠? 뭐 어렵지? 생각하지 마. 자, 그래서 산술 평균이 있고요. 기하. 얘들아, 말이 어려워요. 막 헷갈리고요. 괜찮아. 알았죠? 전혀 쓸 거 없어요. 미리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았죠? 그래서 보통 A 더하기 B를 2로 나누면 이게 A, B 간의 평균이지. 우리가 알고 있는. 저런 걸 무슨 평균이라고 부른다? 산술 평균. 그렇게 기억하면 돼. 알았죠? 그럼 두 변수 A, B의 제곱근을 하면 뭐가 된다?
두 개니까 2제곱근이야. 이해가요? 이렇게 표현할게. 2제곱근. 얘를 뭐라고 부른다? 그냥 기하평균. 목숨 걸지 마. 됐어요? 선생님 3개짜리 산술평균은요? 예, 3으로 나누면 이게 3개짜리 산술평균. 맞아 틀려요? 3개짜리 기하평균은요? 제곱근 해놓고 여기다 A, B, C 곱해놓고 여기다 뭐 쓰면 돼요? 3제곱근이야. 이해가요? 그냥 제곱근이 아니라. 4개짜리 상상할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여기 봐봐. 몇 개짜리 기하평균? 산술평균. N개짜리. X1 플러스 생략. 마지막에 SN. 맞아요? N개에 대한 산술평균. 맞아요? 값이 저거야. 그럼 N개에 대한 기하평균은 뭐라고 쓰면 돼요? X1 곱하기 X2 곱하기 계속해서 몇이야? XN까지 곱하고 몇 제곱근? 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됐죠? 그러면 지금 좌측에 있는 건 다 무슨 평균? 산술 평균. 됐어요? 오른쪽에 있는 건 무슨 평균? 기하 평균이라고 불러요. 알았어요? 그랬을 때 절대부등식이라고 그래. 자, 절대부등식의 의미 설명할게. 여기 봐봐. x제곱은 x가 실수면 어때? 무조건 x가 무슨 값을 갖든 간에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죠. 이런 게 바로 뭐야? 절대부등식이라고 하는 거야. X가 무슨 값을 갖든 항상 저렇게 된다. 변함없이. 이해가요? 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도 절대 부등식이 있다 없다? 있어. 알았죠? 2와 4 한번 해볼게요. 알았죠? 2, 4 하지 말고 그럼 저거 해볼까? 2, 6 맞아. 2, 6 말고 2, 아니요, 4, 10, 2. 한 놈 4점 맞았고 한 놈 12점 맞았대. 알았죠? 하나는 4cm고 하나는 12cm래. 자, 여기 봐봐. 산술평균은 4 더하기 12 나누기 2 하면 되는 거라 했지.
네.
기하평균 이제 할 줄 알아야 돼. 4 곱하기 뭐? 12의 몇 제곱근? 제곱근. 이해가요 안 가요?
네.
그래서 3개면 3제곱근 됐어?
네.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루트 4, 8이죠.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8이지. 누가 커? 8이 크잖아. 8이 루트 64잖아.
네.
그럼 무조건 얘가 크지. 5. 그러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은 절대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는 어찌 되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이해갔어요.
이해가 안 가? 이해 갔어요? 무조건 저렇다는 얘기야. 불변.
같을 때는 없어요.
같을 때 이제 보여주려고 그래. 그럼 같을 경우는 없냐? 있어. 보여줄게. 야, 두 개가 같은 값 4, 4 가졌다. 4, 4 하지 말까? 8, 8. 뭐라고요? 8, 8. 산술평균은 나누기 2 하죠.
네.
기하평균은 8 곱하기 8에 몇 제곱근? 2제곱근. 이해가 안 가? 그럼 이거 몇이야? 64에서 8 나오지. 이거 몇 나와? 8 나오지. 오, 같을 때도 있지. 분명히.
네.
요 두 개가 같은 값을 가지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은 서로 같네. 이해가? 그래서 항상 이게 성립하는 거야. 자, 잠깐. 얘들아, x가 실수일 때 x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지? 이거 확실한 거 맞지? 다 알고 있는 거지? 이제 하나 토달게 이제는 요 같다가 등호가 성립한다는 얘기지. 얘가 같을 때, 즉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야? 알아? X가 0일 때 성립한다. 맞아, 틀려요?
맞아요.
등호는 x가 0일 때 뭐 한다? 성립합니다. 이 얘기지. 요 말 이해가 안 가? 가지? 퀴즈. 어떠한 수를 제곱했을 때 x제곱의 최소값은? 에이씨, 0이잖아. 아니, 어떤 수의 최소값은 아무리 작아봐야 몇이야 지금? 0이 될 때지. 그치? 이해가? 즉 최대 최소를 알 수 있는 거야. 이해가? 부등식은 최대 최소를 알 수 있는 거야. 가 안 가? 맞잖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죠? 이거 이해가? 그럼 여기 잘 봐봐. A 더하기 B가 항상 16이 됐대. 뭔 소리요? A랑 B 더하면 무조건 16이야. 이해가요? 단 내가 평균이란 개념은 음수는 없어. 대전제는 그거 평균의 개념은 음수 없어. 알았지? 음수에 대해서 평균 내라는 건 없어요. 됐죠? 그럼 A와 B가 양수에 대해서 A 더하기 B가 항상 16이야. 그럼 산술 평균은 무조건 몇 나와?
8,
8. 변함없이 8 나오지. 그치? 기하 평균은 A, B의 루트. 이해가 안 가? 아, 이게 기하 평균이지.
네.
이해 안 가? 근데 여기에 뭐야? 절대 부등식이 성립한다 그랬지 내가.
네.
누가 항상 크다 그랬어?
8이 크거나
이해가 안 가? 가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뭔지 알아? 이 찐따오더라.
제곱
양변 제곱해도 부등호 밖에 안 바뀌어. 왜냐면 A, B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그럼 몇 나와?
64.
그럼 두 수 곱이 뭔지 모르지, A, B가.
네.
근데 이거 적당히 두 개 곱했을 때 몇 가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64보다 더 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면 두 수 곱에 무슨 값 알 수 있어? 최대값이 얼마라는 얘기야. 그 얘기하는 거야. 이거 와다? 언제 64가 되는 거야?
둘 다 8일 때.
둘 다 같은 값을 가질 때. 이해가? 그럼 여기 봐봐. A 더하기 B가 16이 되기 위해서 요게 같을 때는 이런 64를 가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러면 반땡에서 88 가져가면 되겠다. 선생님 말 이해가 안 가? 가요? 다른 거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번엔 뭐 했어요? 곱해서 16 나왔대.
네.
됐어요? 근데 A도 무슨 수?
B도 무슨 수? 난데없이 A 더하기 B의 무슨 값 구하래? 최소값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야, 그러면 A, B 두 개 선택하는 경우는 졸라 많아, 저거. 양수 두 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 저거. 엄청 많은 거다. 맞잖아. 1, 16도 있고 2, 8도 있고 3 할 때 3분의 16도 있고, 이해가? 뭐 파이 해놔도 뭐 쓸 수 있고, 맞아? 모든 실수 엄청나게 많아. 그런 것들 중에서 더했을 때 제일 작은 값이 몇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네.
그럼 우리는 구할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얘기야. 뭘 모르면? 산기를 모르면 모른다는 얘기죠. 근데 산기를 알면, 산술 기하 평균을 알면 대박인 거야. 여기 봐. 내가 지금 A 곱하기 B가 16으로 일정해지는 거죠, 이거. 곱이 일정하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범위 찾는 거야.
네.
그걸 뭐로 찾는 거야, 지금? 산술 기하로. 자, AB의 산술 평균은 A 더하기 B를 2로 나눈 거죠.
네.
기하 평균은 뭐라고요? AB 곱해서 제곱근 두 개짜리. 이해 가요? 그럼 항상 뭐가 성립한다고? 이게 된다고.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냥 때려 박은 거야. 근데 여기다 뭐 집어넣어야 돼? 그럼 A 더하기 B를 2로 나눈 값은 4. 이해가 안 가?
가요.
그럼 너네 A 더하기 B는 아무리 커봐야? 아무리 작아봐야? 이해 안 가?
가요.
가죠? 그럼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몇이야? 8이 되는 거야. 그럼 그러기 위한 A 값, B 값 정할 수 있어, 없어? 4, 4. 맞아.
네.
그때 최소값 8을 갖는다는 얘기야. 즉, 산술 기하 평균은 최대 최소 구할 때 기가 막힌 거야. 어? 다시 뭐라고요? 산술 기하 평균 구할 때 기가 막힌 거야. 얼마나 똑똑한가 보겠습니다. 난 얘기했거든? 이젠 이렇게 내는 거야. 봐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이해가요? 36을 갖는데요. 됐어요? 36을 갖는데, 근데 X도 양수, Y도 양수, Z도 양수라고 해야 돼. 알았죠? 그랬을 때 뭐라고 부르냐면요. X, Y, Z의 범위 구하래. 최대값은 얼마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네.
이해가? 그러면 포인트는 이거야. 합이 일정한 숫자로 나오죠.
네.
X, Y, Z는 정해주진 않았고, 그치?
네.
단지 자연수 범위에서 정하는 거지. 양수 범위에서. 맞아, 틀려요? 저거 중심인 거 봐, 또. 양수에서, 그치요? 어? 그랬을 때 곱의 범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무조건 뭐 떠올려야 돼? 산술기하야.
네.
근데 못 떠올려, 너네. 알았죠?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몇으로 나누는? 3으로 나누는 평균값과 X, Y, Z의 몇 제곱근? 세제곱근이라 했죠? 3개짜리니까 맞아요? 4개면 4개짜리 제곱근 맞아요? 이 값이 될 때 무조건 이게 성립한다. 맞아?
네.
근데 이게 몇이야?
36,
36이죠? 그럼 3으로 나눠봐.
12.
12가 되는 거야. 그럼 몇 제곱 해야 되겠어? 양변을 세제곱하면 돼. 그럼 x, y, z 나오고 여기 몇이야? 12의 세제곱해서 너는 아무리 커봐야 여기까지야. 더 이상 클 수가 없다는 얘기죠. 최대 최소를 알 수 있어 없어? 있어. 그지? 그럼 내가 한마디만 할게. 앞으로 이제는 이 시간 이후 산술 기하 평균을 배운 순간 뒤로부터는 최대 최소 뭘 물어보잖아? 최대 최소 물어볼 때 머릿속에 무조건 뭐부터 의심해 봐야 돼? 이 문제가 산술 기하 평균인지를 의심해 보라는 얘기야. 앞으로 무조건 어떤 경우에도 최대 최소 구해보세요. 갑자기 그게 나왔어? 그럼 뭐부터 의심해 보라고? 산술 기하 평균인지 아닌지를 의심해 봐. 알았지? 그럼 산술 기하 평균이 되는 조건은 분명히 있어. 뭐야? 합이 일정하거나 곱이 일정한 케이스가 나와야 돼. 이해가? 그런 값이 뭐라고 얘기를 해줘. 그리고 대전제는 무조건 그 변수가 무슨 값이어야 돼? 양수에서. 알았어요? 그런 문제에서는 무조건 뭐부터 의심해봐라? 산술 기하 평균을 의심해봐. 안 그러면 최대 최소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예시 들게요. X가 몇이래? 0과 1 사이 수래. 최소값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X 플러스 x분의 1의 최소값. 모르겠지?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봐봐. X 더하기 x분의 8의 최소값 구하라. 4x 플러스 x분의 2의 최소값 구하라. 미쳐버리는 거죠. 내가 그랬어요. 지금 최대 최소 물어봤지? 그럼 뭐부터 의심해봐라?
산술기하.
산술기하 평균. 알았죠? 그럼 산술기하 평균은 모든 데서 쓰는 게 아니야. 조건이 있어요. 첫째, 양수값에 대해서 맞아 틀려요. 자, 물어볼게요. 여기서 변수는 x 맞아 틀려요. 그럼 좆되는 거야. 두 개의 변수가 이거랑 이거지.
네.
요 두 개의 변수가 이거랑 이거지.
네.
이해가? 요 두 개의 변수가 얘랑 얘인 거죠. 이해가 안 가? 저 각각이 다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 양수 돼, 안 돼? 되는 거 인정? 양수죠? 그리고 지금 뭐가 나왔어요? 합이 나왔죠? 그럼 저 두 수의 평균은 2분의 이렇게 쓸 거지?
네.
그럼 그거 살짝 2로 넘겨도 돼, 안 돼, 이제는?
돼요.
이해 가?
네.
가요, 안 가요? 그럼 여기도 2로 이렇게 넘기고 2로 넘긴 거 이해 가?
네.
원래 좌변에 나누기 2가 있는데 그냥 우변으로 넘긴 거야. 그리고 어차피 왼쪽이 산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
네.
오른쪽에 못 때려 박는 거야. 기하 평균 맞아?
네.
그러면 두 개니까 루트 2제곱근 맞아요?
네.
여기에 두 개 변수 못 때려야 돼. x랑 뚜껑 2제곱근 x랑 이해가요? 2제곱근 뭐? 4x랑 x분의 2 이해가? 오 대박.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줘요.
이 값은 몇이야? 이해가?
네.
2. 그럼 너는 아무리 작아봐야? 이해가 안 가. 너는 지워지니까 얼마야? 4루트 2, 루트 8이 2루트 2니까 맞아? 너 아무리 작아봐야 4루트 2라는 얘기야. 너 아무리 작아봐야 몇이야? 나오겠지. 이것도 지워줘서 문자. 대박이죠? 엄청난 거야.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야. 그럼 선생님, 이게 엄청난 건데 굳이 그치? 이 느낌은 와?
네.
근데 이제 이게 왜 힘드냐? 이렇게 되는 거야. X가 몇이래?
마이너스.
음수도 있네? 조심해야지? 조심해야 되잖아. 맞아? 갑자기 저렇게 해놓고 저 값의 범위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그럼 뭐부터 의심해봐라? 아, 황당하잖아. 그치? 맞아요? 산술 기하평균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거야. 확인할게요. 여기 잘 봐봐. 식을 변형할 줄 알아야 돼. 뭐를 변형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식을 변형할 거야. 근데 여기 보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랬지?
네.
그치? 이거를 하나의 변수로 봐봐. x 플러스 1을. 그럼 x 플러스 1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오, 이건 양수네. 그럼 x 플러스 1분의 3도 양수지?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변수를 x로 보면 돼, 안 돼? 뭐로 만들어야 돼? x 플러스 1로 만들어야지. 왜냐? 이거를 두면 음수값도 존재하잖아. 삑! 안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럼 선생님이 변형을 하라는 건데 어떻게 하나 잘 봐봐. X 플러스 1로 만들겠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네.
근데 5x지.
빼기 5.
여기다 5 때리는 건 맞죠?
네.
근데 여기 말고 새로 생긴 게 뭐야? 더하기 5 생겼죠? 그럼 뒤에다 빼기 5 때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자, 잘 봐, 이제는. 잘 봐. 그랬을 때 두 변수를 이거로 봐야 돼. 하나는 얘, 하나는 얘. 마이너스는 나중에 신경 써.
네.
그럼 두 수 더했지?
네.
그럼 두 수 지금 네모랑 이렇게 네모 두 개 더했잖아.
네.
그치? 그걸 나누기 2 한 게 산술평균. 맞아, 틀려요? 그거는 이게 된다. 맞아? 그 나누기 2가 오른쪽으로 하면 곱하기 2. 맞아요? 뚜껑. 맞아요? 뭐 곱해야 돼? 요 네모 두 개 곱하는 거지. 자, 곱해볼까? 5 가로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3. 맞아요?
네.
이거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져.
그럼 뭐 나와? 15 나오죠?
네.
이해 가, 안 가? 믿어도 되죠? 그럼 2 루트 뭐 나와? 숫자 나오네. 대박이네.
마이너스.
누가? 이만큼은 이거 되는 거지.
네.
근데 그건 얘지. 얘가 아니지. 얘가 되려면 빼기 5를 이쪽에도 한번, 이쪽에도 한번. 이해가 안 가.
네.
그럼 얘 나온 거 맞아 틀려?
된 거예요.
이해가? 그럼 이 새끼는 아무리 작아봐야 몇이라는 얘기야? 2 루트 15 빼기 5에서 이게 최소값이야. 대박인 거야. 저 방법 말고는 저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는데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 그래서 산기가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엄청난 거야. 엄청난 거야. 어마무시한 겁니다. 이해가? 근데 야, 저게 산기라는 게 상상이나 가냐? 안 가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거야. 선생님이 얘기한 말은 다 제끼고 최대 최소에 관련된 문제는 제일 먼저 의심해 볼 게 뭐야? 산술기하평균인지 의심해 보라는 거야. 전제 조건은 양수여야 돼. 얘가 음수면 양수로 변형이 다 있는지 이거 보셔야 돼. 그래서 합했을 때 값이 숫자로 나오거나 곱했을 때 값이 숫자로 나와야 돼. 이해가요? 그랬을 때는 합과 곱에 대한 최대 최소를 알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얘기야. 됐어요? 증명은 안 했어. 그치? 저게 왜 되는지 증명하겠습니다. 봐. 산술평균은 2분의 a 더하기 b라고 그랬고요. 기하평균은 루트 a, b죠. 됐어요? 이게 항상 성립하는 거 증명하래. 근데 대전제가 a는 양수, b는 양수라는 대전제는 있습니다. 맞아요? 그죠? 증명 어떻게 해? 5가 크니 4가 크니 증명하래.
5가
왜 큰 거야? 크니까 커요. 이런 소리 못 하는 거야.
2가 4요.
야, 5가 커, 4가 커, 누가 커?
5가
근데 물어볼게. 야, 5가 커, 루트 3이 커.
5가
왜 5가 큰 거야? 이유 설명해봐.
5가
5가 루트로 25니까? 아, 그런 거 말고. 빼서 비교하다.
네.
두 수 빼가지고 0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 비교하는 거 아니야?
실수의 대소 비교는 기본적으로 이거야. A라는 실수랑 B라는 실수의 대소 비교는 요 크기 비교는 무조건 어떻게 한다? A에서 B를 뺐을 때 0과 대소 비교해 안 해? 하죠? 여기에 들어가는 부등호가 이쪽 들어가는 부등호랑 똑같아 안 똑같아? 저거로 증명하는 거야. 이해가? 갔어요 안 됐어요? 한다. 여기 봐봐. 그럼 얘도 뭐야? 이쪽 게 A, 이쪽 거 B 맞아요? 저게 크다라는 얘기는 결국 2분의 A 더하기 B에서 못 뺐을 때 루트 AB 뺐을 때 이게 0과 대소 비교하면 되는 거죠.
네.
그때 여기 방향과 같다는 얘기야. 이해가? 지금 이게 어떻게 될까 보려고 하는 거잖아. 가요 안 가요? 그래서 빼본 거야. 이해가? 그러면 요 뺀 식을 간단히 정리만 할 수 있으면 되겠다. 그치? 자, 해보겠습니다. 안 어려워. 일단 좌변에 앞에 2 있잖아. 2. 그래서 2분의 a 더하기 b면 여기도 2분의 2 루트 ab 쓸 수 있어 없어? 이해 가지 너네? 아, 맞잖아. 그치? 요거 좀 이쁘게 쓰면 찍 해서 2 오케이?
네.
그리고 a 더하기 b 대신에 빼기 먼저 때려 박을 거야. 2 루트 ab는 루트 a 루트 b 분리해도 돼 안 돼?
돼요.
돼? A, b가 양수여서 분리되는 거야. 뒤에 플러스 뭐야? B 이렇게 봐도 되겠지.
네.
보이냐?
네.
보이면 천조인데. 한 번 더 쓸 거야. 2분의 맞아요? A는 루트 A의 제곱이야. 이해 가요 안 가요? B는 루트 B의 제곱이야. 맞아요?
네.
그러면 분자가 곱셈 공식 맞아요? 틀려요?
가요.
얼마야 이거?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다. 인정해 안 해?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안 끝났는데. 요거 계산한 간단히 한 결과가 결국에는 2분의 맞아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을 얘기했죠.
네.
야, 어떠한 식의 제곱은 항상 뭐야? 0보다 크거나 같다지. 이해가 안 가? 어려워? 여기까지 가능해? 됐죠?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여기도 뭐야? 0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도 0보다 크거나 같다야. 자, 같을 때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해?
A가 B보다 클 때.
야, 이게 0이 되면 되는 거잖아. 0이 되려면 분자 루트 A 빼기 루트 B의 제곱이 이게 0이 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루트 A랑 루트 B랑 같은 값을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루트 A equal 루트 B는 결국 A equal B일 때 뭐 한다? 0이 될 수 있다. 맞아 틀려요? 이해가 안 가? 이렇게 표현한 게 산술기하 평균의 증명이야. 알았어요? 확실히 되는 거 맞네요. 알았죠? 됐어요? 그럼 앞으로 최대 최소 구할 때 알았죠? 산술기하 평균을 써야 되는데 이걸 살짝 변형해서 이렇게 씁니다. 두 수의 합은 찌그리고 이해가요? 2 뚜껑 A, B 이해가 안 가?
네.
원래 2가 좌변에 있는 건데 넘어간 거야. 그치? 그럼 세수에 대한 산술기하평균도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다고. 이건 3 뚜껑 맞아요? A, B, C 곱하고 세제곱근 조심해야지. 그치? 4개짜리 하고 싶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찌그리고 몇 개? 4개. 몇 제곱근? 4제곱근. 여기다가 A, B, C, D 이런 게 성립한다고. 이해가? 같을 조건은 등호 성립할 조건은 A, B 각각의 값이 서로 다 같은 값을 가질 때. 맞아 틀려요? 네, 무조건 성립한다. 이거 언제 쓴다고요? 최대 최소 구할 때 쓰는 거야. 아주 유명한 거야. 알았죠? 내가 시간 내서 한번 설명했거든요. 괜찮아. 그냥 산술 기하평균으로 아, 최대 최소 기가 막히게 구하는데 최대 최소 물어보면 제일 먼저 의심해 보라는 얘기야. 산술 기하평균인지 아닌지. 아주 복잡한 2차식의 최대 최소를 왜 포물선 꼭지점 잡고 막 그렇게 하잖아. 맞잖아. 그렇지? 또 하나가 최대 최소 구할 때 뭐 했어요? 완전 제곱식 맞아 틀려요? 얘가 그런 거 말고 이상한 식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산술기하평균 의심해봐라. 됐어요?